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야전에서 차량이 고장이 났을 때 또는 펑크가 났을 때, 또 사실 저희들 평지하고 다르기 때문에 안전상 유의해야 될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그런 영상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여기 이 코스입니다. 여기 이 코스를 내려오다 보니까 그 측면에 바위가 삐죽삐죽 하다 보니까 그 측면에 타이어가 찢어져서 뭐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설마 뭐 했다고 나가 벌써요? 벌써 나가? 그러게.
저 보이시죠? 그죠? 완전히 찢어진 거죠?
어, 맞아. 옆에
보통의 경우는 저희들이 하이 리프트 자켓을 하나만 뜹니다. 하나만 떠도 되는데요. 그 평지가 아닙니다. 보시기엔 평지 같은데 약간 굴곡이 져 있습니다. 나름 최대한 갈 수 있는 평지를 찾아서 간 건데도 안전상 문제로 양쪽에서 두 개를 동시에 뜨기로 했고요.
자, 우리 필립도 여기 오고 회장님만 신나시잖아요 이제. 딱 찍을 거리를.
실제 타이어가 그냥 휠에서 빠졌다 그러면
이렇게 하는데
땅이 기울어서 이게 너무 높잖아요.
가능한 한 움직이지 않고 저렇게 작업을 하는 게 타이어를 살리는 일인데, 어, 아까 보신 것과 같이 타이어가 완전히 찢어지다 보니까 못 쓰는 거거든요.
밸런스가 안 맞잖아요, 지금.
그래서 안전을 먼저 생각을 해서 안전한 평평한 곳에 차를 받친 다음에 저렇게 자키 하나를 뜨면 그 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니 그 사이드 다 넣어놓은 거 맞죠?
그래서 두 개를 떠서 안전하게 차를 위치를 시키고 저렇게 타이어를 빼고 새 타이어를 넣었습니다. 저래야지 아무런 사고 없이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건 두 번째입니다.
아, 언제 나갔어 이게?
그 저희 케빈 브라더 차인데요.
내려와서 보니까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
보시다시피 그 허브가 빠져버렸습니다.
아, 이런 씨.
보이시지요?
막 소리가 어디 부딪히는 소리가 막 나서.
조인트가 빠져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가 좀 빠져서 그런지 조인트도 빠지네, 그죠? 잘라냈습니다. 저희들 야전에 어떤 생-, 경우가 생길지 모르다 보니까 또 저는 그라인더를 가지고 다닙니다. 그래서 그라인더로 자를 수 있었는데 만약에 저 그라인더가 없었다 그러면 뭐 사실 못 갑니다. 계속 저게 돌아가니까 덜컹덜컹덜컹 소리가 나서 방법이 없는 거죠. 근데 저렇게 그라인더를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사실 더 좋은 거는 새 파트가 아예 씨브이 조인트가 있었으면 훨씬 좋았는데 뭐 저렇게 그라인더라도 있다 보니까 안전하게 잘라서 뭐 진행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two-wheel drive로 가다 보니까 여유롭게
어, 감사합니다. 이야, 와, 고생하셨네. 와, 샤프트를 자르셨네 그냥.
그러니까 잘라야지.
코스를 탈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샤프트를 잘라. 아니, 나는 여기 이 이거를 자를 줄 알았어요.
문제는 저
여기 잡는 거를.
어, 원래 샤프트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차가 뭐 저렇게 견적이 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저걸 잘라내고 뭐 행사를 진행하는 뭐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와, 이게 왜 빠졌냐. 그냥 쓸 수 있었을 텐데. 아, 진짜 아쉽다. 요거 그대로 다 있는데. 안 깨졌잖아요, 지금 보세요. 안 깨졌는데 여기 나온대.
네. 그래서 이제 잘라냈습니다.
밖으로 나왔어.
보신 것 같이 잘라내다 보니까 이제는 뭐 문제는 없는데 저기에서 이제 오일이 새어 나올 수 있다니까 있다 보니까 비닐로 막고 그리고 케이블 타이로 깔끔하게
네, 보세요. 롤러는 다 그대로 있어요. 빠진 거였어요. 어떻게 했길래?
딱 타이를 하다 보니까 뭐 오일이 새는 거라든지 아니면 이물질이 들어가는 걸 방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다시 내려가서 시드니 내려가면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저렇게 깔끔하게 해놓고 잘라놓은 거 보이시지요?
아니, 뭐 튀어나올 건 하나도 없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뭐 two wheel로 갈 수 있는 게 어딥니까? 그래서 여기 화면을 보시면 차가 이렇게 있습니다. 원래는 저희들 같이 코스를 타야 되는데, 예, 여기 각이 험합니다. two wheel로 가기에는 막 날아야 되지. 보시면 특히 여기 V자로 꺾이는데 보통 이 인치업을 하고 앞에 bull bar를 단 차량 같은 경우는 접근각이 상당히 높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땅을 저렇게 파게 됩니다. 파고 그리고 쫙 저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two wheel로는 뭐 불가능하다는 판단에 의해서 보이시죠? 요거는 이제 리프트를 하지 않은 차량입니다. 전혀 어, 리프트를 하지 않은 차량이 되다 보니까 배가 딱 걸려서 어, 요거는 사 인치 리프트를 한 차량인데요.
예?
이런 차들조차도 쉽게 못 갈 만큼 각이 심한 코스다 보니까 뭐 옆에 안전한 데서 기다리기로 하고 코스를 타질 않았는데도 겨우 여기에서도 후진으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예, 뒷바퀴가 록이 전혀 안 먹. 안 된다, 안 된다, 헛돈다.
예, 맥스트랙을 깔았는데도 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 상황이죠. 실제 뭐 각이 약간 있긴 하지만은 말도 못하게 뭐 험하고 하는 각은 아니거든요. 그런데도 전혀 two wheel로 올라올 수가 없는 게, 또 저걸 다른 쪽으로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로커입니다. 앞에 로커를 달아야 되냐, 뒤를 로커를 뒤에 달아야 되냐라는 어떤 그런 상황이 생겼을 때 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그 앞쪽은 무게중심이 밑으로 쏠려 있다 보니까 그립력이 없습니다.
핸들 안 하고 조금만 당겨주세요.
그래서 뭐 로커를 돌려봐야 힘을 못 받는 거죠.
빵빵, 오케이, 오케이, 됐어.
그래서 앞쪽이나 뒤쪽이나 두 쪽에 한 곳에 로커를 단다라고 했을 때는 뒤에를 다는 게 낫다 라는 뭐 설명이었고요. 안전하게 V자로 윈치를 걸어서 쫙 당기고 있습니다. 나무에 아까 보셨죠? 나무 protection 하는 거 달고 딱 저렇게 안전하게 천천히 당기면 아무런 문제 없이 안전하게 올라올 수 있는데도 이 차가 기본 무게가 있어서 그런지 쉽게 올라오질 않는 거죠.
핸들 똑바로, 핸들 똑바로, 핸들. 그러게 핸들.
여기는 운전석에서 촬영한 장면입니다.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예, 저 나무가 결코 얇은 나무가 아니거든요. 충분히 윈칭을 할 수 있는 나무인데 뭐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런데도 보시다시피 뭐 느낌 오시죠? 윈치를 걸고 할 때 그 주위에 사람들이 다 피해 있으니까 이렇게 상상하지도 못하는 사고가 생겼을 때 뭐 전혀 인명피해가 없는 거죠.
야, 씨발 뿌리가 하나도 없네.
예, 뿌리가 하나도 없습니다. 실제 저 정도면 뭐 얼마든지 끌어올 수 있는 상황인데, 그리고 저희들이 또 판단했던 게 말도 못하게 두꺼운 나무는 아니지만은 차가 뭐 어디 빠진 것도 아니고 저 정도를 당기는 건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판단에서 저기 걸었거든요. 근데도 막상 보니까 뭐 뿌리가 전혀 없다 보니까 저렇게 쉽게 자빠지는 거죠. 그러지만 제가 강조하고 싶은 말은 안전에 대해서 항상 주의를 하다 보니까 이런 상상하지도 못하는 사고 와중에도 전혀 인명피해가 없다라는 거. 그래서 항상 안전에 주의를 해야 된다 라는 거를
자, 호들이 혼자 힘쓰지 마.
아주 젊다고 그죠? 힘을 그냥 예, 저렇게 인원수가 수가 많으니까 뭐 안전하고 재미있게 뭐 이걸 아 뭐 위급한 상황이다라는 게 아니라 아싸 이벤트다라는 마음으로 다 같이 저렇게 협동하는 네발로의 뒷모습. 겁나 진지하지 않습니까? 늠름하지요. 다행히 차는 전혀 뭐 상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두 번째 나무입니다. 보시다시피 뭐 고목이지만 상당히 두껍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양쪽에 또 나무가 받치고도 있고 해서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 라는 생각에 다시 한번 윈치를 걸고 두 번째 시도를 해봅니다.
어우, 이거 뭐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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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스톱, 하지마 하지마.
소리 들리죠?
자, 윈치 하지마, 윈치 하지 마시고.
에, 저렇게 두꺼운데도 아, 차가 무겁고 하다 보니까 어, 되게 두꺼운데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그 옆에 아까 쓰러진 나무 그 정도? 예, 그 정도의 두께밖에 안 되는데 이번에는 조금 이제 힘을, 힘을 받는 걸 좀 줄이기 위해서 최대한 바닥에다가 놓고 자, 세 번째 윈치를 시작을 합니다.
그러게 우선 요거 한번 해보고.
저게 two-wheel drive라는 거죠. 그죠? 포일 같으면 뭐 이거 뭐 당기는 이유도 없이 그냥 후진, 뭐, 뭐 아무 문제 없이 후진하는 건데도 뭐 two-wheel drive에다가 어, 무게중심이 뒤에 있고, 그러니까 앞쪽이죠.
어우, 씨발, 이, 나, 이 나무도 넘어가려 그런다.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그 뒷바퀴를 돌리다 보니까 뭐 그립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힘들게 저렇게 윈치로 끌어가면서 후진을 할 수밖에 없는.
자, 스톱 스톱 케빈님 스톱.
고맙지 뭐, 안 그래요? 아이 뭐 그냥 버리고 가지.
아, 이렇게 겨우 요거 하나 빼는데도 어, 이렇게 이벤트가 많습니다.
우와, 참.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건 그거지요.
자, 이제 저 요 차 빼시고.
항상 주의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안전 확실하게 지키고 저희들이 포일을 타면 절대 안전사고로부터 여러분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다라는 교훈을 남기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